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해야 돼?
안녕하세요. 이렇게 할까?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야, 뭐하냐?
안녕하세요. 셋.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중국에서 온 명희
흔히 저희 세 명 모두 한국에 살고 있어서
찬이입니다. 한국에 대한 모든 것을 올인해서
채널 올링한을 운영하기 시작했습니다.
저희는 여러분들한테 중국에서 유행하고 있는 거, 그리고 요즘에 많은 사람들에게 관심이 있는 것을 한국 분들한테 소개하고 싶고요. 또는 뭐 한국의 핫한 이슈?
그렇죠. 중국의 핫한 이슈 이렇게 비교나 이렇게 토론을, 재미있는 토론을 이렇게 시작하려고 이 채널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그런 거. 그리고 중국인 입장에서 보는 한국을 많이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은
올링한의
Teaser 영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끝. 많이 기대해 주시고.
말 선배 볼게요. <laughs>
<laughs> 이거 리허설 아니었어.